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. 토이, 사진도 찍고 토이조이 깃발도 꽂으니까 정말 멋지다.
계속되는 다음 여행도 너무 기대돼. 어, 조이, 저기 좀 봐. 저 별은 활활 타고 있는 것 같아.
에? 진짜 빨갛네. 토이, 한번 가보자.
그래, 좋아.
토끼야, 우리는 이제 가볼게.
안녕, 얘들아.
로보, 스피드를 올려줘. 출발!
저 별이 무슨 별인지 너무 궁금해. 로보, 너도 기대되지?
도착! 어? 활활 타고 있는 게 아니었네? 그런데 행성이 왜 이렇게 빨갛지?
그러게. 로보, 이 행성에 대해서 알려줘.
분석 중. 분석 완료. 태양계의 네 번째 행성, 화성이야. 바로 여기에 있지. 철이 녹슬면 붉게 변하는 것 알고 있지? 화성은 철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철 성분이 녹슬어서 붉게 변했기 때문에 화성이 빨갛게 보이는 거야. 붉게 보이기 때문에 신화에서는 전쟁의 신 마르스라고 불리기도 했어.
안녕? 내가 바로 전쟁의 신 마르스야. 스파르타!
우와, 전쟁의 신 마르스? 정말 멋있어요.
<laughs> 그렇지? 멋있는 내가 화성에 대해 설명해주지.
우와, 좋아요.
화성은 지구와 비슷한 점들이 많이 있어. 바로 계절이 있다는 것과 적은 양이긴 하지만 공기가 있고 낮과 밤의 길이, 즉 하루의 시간은 이십사 시간 삼십칠 분 정도 돼.
우와, 진짜 지구랑 비슷하다.
그런데 지구와 비슷하지만 지구보다 훨씬 작아 보이는데요?
맞아. 지구의 사분의 일 크기 정도밖에 되지 않아. 그리고 화성은 달의 표면처럼 많은 분화구가 있어. 거대한 화산도 많고 에베레스트 산보다 높은 올림푸스 산과 계곡 마리네리스도 뻗어있지. 또 물이 흐르는 적이 있는데 오래전에 화성에도 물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줘.
우와, 그럼 화성에서 우리도 살 수 있어요?
공기가 너무 적어서 아마 숨쉬기도 어려울 거야. 그리고 화성의 평균 온도는 약 영하 팔십 도이고 더 추울 때는 영하 백사십 도까지 돼서 꽁꽁 얼어버릴걸?
아, 그렇구나. 우와, 저기 봐. 화성에 눈이 있네.
화성의 극지방은 얼음으로 덮여있지. 여름에도 극지방에는 저렇게 얼음이 덮여있단다.
어우, 어쩐지 좀 추운 것 같은데? 조이, 다른 곳으로 이동하자.
그래, 멋있는 마르스랑 더 같이 있고 싶었는데 아쉽다. 잘 있어요, 마르스.
얘들아, 잘 가렴! 스파르타!